지금으로부터 천구백구십 년 유월 십육일 달마원에서 여래님의 설법이 개시됐습니다.
세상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 뜻이 변하지 않고 그대로 존재한다고 믿어도 좋습니다. 에, 사람 자신의 그 밝은 앞날을 얻는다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이고 또 그게 힘든 일이었다. 나는 사람들이 결국 어, 잘못된 판단 때문에 자신을 망치고 있는 일을 가끔 봅니다. 실제 에, 오늘의 세계에서 부처를 그 상을 모셔놓고 그 절이라는 간판을 달고 있는 곳에는 실제 그들은 부처를 찾고 부처의 길을 세상에 전하는 자들이 아니올지다. 그들은 대부분 부처를 파는 사람들, 또 거기 오는 중생들 역시 그들이 가지고 있는 한 때문에 부처를 사러 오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참된 자신의 부처, 자신을 그 통한 부처의 길을 찾고 그 부처의 길을 따르기 위해서 그곳에 오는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점을 잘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에, 기독교 역시 마찬가지예요. 오늘 기독교는 결국 예수를 알고 예수가 하려던 사업을 세상에서 해서 그 세상을 빛내고 자신의 밝은 마음을 찾아서 어, 교회라는 곳에 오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그들 역시 예수를 팔고 또 하나의 그 예수를 사기 위해서 그곳에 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잘못된 일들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가? 바로 있지도 않은 사실을 결국 존재하지 않는, 거래할 수 없는 것을 거래하는 것을 우리는 사기라고 합니다. 예수를, 돈을 주고 예수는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돈을 주고 부처를 살 수가 있습니까? 눈이 어두운 자는 결국 세상 일에 속고 그 속은 것으로 또 하나의 자신을 위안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일은 결코 알고 보면 조금도 위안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는 에, 이, 삼 일 전에 나의 집 앞에 있는 그 포구사에 들려서 외국인 선교사들이 와서 있는 걸 보았습니다. 그래서 물었어요. 너희들이 이 집에 왔는데 너희들이 도대체 무엇으로 왔느냐? 그러니까 하나님과 그 너희들이 하는 일이 무엇이냐? 또 여기에 무엇하러 왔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러 왔고 예수와 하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그걸 전달하러 온 것이다. 그래서 나는 물었어요. 그렇다면은 예수를 어떻게 믿어야 구원을 받는가? 이 성경책이 다 있습니다. 나는 성경책에 그러한 것을 못 보았으니까 네가 이야기해달라. 그만 그때부터 말문이 탁 떼기가 말을 안 했습니다. 나는 그들이 가고 난 뒤에 그 집 주, 그 집 주인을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 깊이 빠지지 말라. 그러니까 상당히 그 거부 반응을 느끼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랬습니다. 당신이 요즘 되게 외로운 모양이다. 자, 아, 맞습니다. 지금 제가 죽을 지경입니다. 너는 그 작은 외로움 때문에 너는 또한 큰 병을 얻게 된다. 사람이 지난번에도 계속 이 내용의 법문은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이 자신이 하는 생활 속에서 만족을 얻지 못할 때, 위안을 얻지 못할 때, 사람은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어, 얻게 되고, 이 스트레스를 풀어버리지 못하면 정신적 방황을 만나게 되고, 이러한 방황을 또한 멈추지 못하면 질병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하나님이나 예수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은 쉽게 위안을 얻기 위해서 그릇된 무리 속에 빠지게 되지만, 이로 인한 결과는 매우 불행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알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결국 그들은 작은 스트레스, 그것은 이에 밝으면 능히 자신이 해결할 수 있게 해결할 수도 있는 문제를 그것을 갖다가 그 생활, 그 생에서 마음이 맥혀가지고 그러한 것 돌파구를 찾지 못해서 결국 환상적인 세계, 환상적인 판단 속에다가 자기를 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생을 그는 거기에 빠지면 이러한 환상의 세계 역시 정신은 하나의 아편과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환상의, 환상을 쫓는 이러한 역할, 환상을 받아들이고 제멋대로 거기에 추상적인 어, 논리를 적용시키는 이러한 사고 역시 아편약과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잘못 그런 곳에 빠져보고 나면 빠져나오기가 매우 힘들다는 것이며, 이로 인해서 그는 매우 정신적으로 어두워지기 시작하고 이래, 이래서 결국 자기를 망쳐버리게 된다. 한의 세계에 빠뜨리게 된다. 이런 결과를 말씀드립니다. 나는 그 사람께 그랬어요. 알고 종교를 믿는 것은, 갖는 것은 하나의 큰 복이 되지만, 모르고 종교에 빠지는 것은 큰 한이 된다. 나는 당신이 매우 가정적인 어려운 문제를 만나서 당신의 정신이 방황하는 이 마당에 내가 당신을 당장 어떤 해결책을 제시해 주지 못하는 한 나는 당신에게 아무 말도 할 수가 없다. 그러나 당신은 조심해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내가 지금 생활이 있는데 당신 제자가 돼서 따라갈 수도 없고, 뭐 우리 동네에서는 내가 뭐 이런 데 나온다는 이런 걸 잘 모릅니다. 무엇을 좀 많이 아는 사람으로 정도 알지. 그러니까 앞에 나가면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이 당신 제자가 돼서 따라 될 수도 없고 제가 방법이 없습니다. 이래 안 하면 내가 죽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처음에 스트레스로 인해서 정신적 방황을 통해 때문에 종교를 선택하는데 결국은 이 시간이 가면은 종교의 노예가 돼서 결국 자기 생활의 모든 판단을 잊어버리고 거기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잘못은 결국 자신이 추구하는 사실적 세계와 반대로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밖에 나와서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가보면 그들이 오히려 내보다도 더 훌륭한 말을 하고 있고 그들의 말이 더 합리적이라는 것을 나는 여러분에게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하나 분명하게 알아야 하는 것은 이 시점에서 그들이 하는 말과 내가 하고 있는 말이 비슷하지만 같지만 그러나 그들은 항상 매우 여러분에게 필요한 말을 계속 말하고 있지만 그대는 그들은 잠겨있는 자물쇠의 쇳대를 가지지 않은 채, 쇳대를 모르는 채, 열쇠를 모르는 채 버려둔 채 계속 자물쇠를 열어야 된다는 말만 하고 있다 이겁니다. 자물쇠를 여는 것은 매우 필요한 문제니까요. 그러나 그 말은 천년이 가고 만년이 가고 그들이 부르는 건 십만 년이 가도 결국 그들은 열지 못한다는 것이 그들이 하는 사고방식이요, 하나의 사실 진실입니다. 그들 가진 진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이곳에는 무엇을 하느냐? 그럼 같은 말을 하고 있지만, 엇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것으로서 저 자물쇠를 여는 것이다. 제 통을 여는 것이다. 그것을 열고 나면은 너희가 그 속을 볼 수가 있다. 이 차이입니다. 그들도 나와 같이 열어야 한다고 계속 말하고 있지만은 그들은 쇠대를 가지고 있지 않고 열쇠를 가지고 있지 않고 이곳에서도 열어야 한다는 말을 하지만은 그들 마침 열어야 된다는 그런 엄청난 환상적인 계속적인 주의는 안 시킵니다. 왜냐? 열쇠를 가지고 열면 되니까. 열면은 자물쇠는 열리게 돼 있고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가는 열어보면은 다 볼 수 있는데 뭘 하고 그들처럼 그렇게 아름다운 말과 또 하나의 주의적인 말, 경고적인 말이 무슨 그렇게 소용이 있습니까? 그래서 실제 이곳에 와서 법문을 들을 때, 말을 들을 때와 다른 곳에서 들을 때와 차이점은 모르는 사람이 들을 때는 그쪽 말이 더 훌륭하고 더 사실적이며 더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야기에 그러한 생각을 갖는 사람은 한결같이 세상을 보지 못하니까 자물쇠를 열쇠로 갖고 여는 거 그걸 몰라요. 진리라는 것은 하나의 그 뜻에 의해서 나타나고 또 하나의 문제는 그러한 공식에 의해서 풀어지고 답은 이러한 공식에 의해서 해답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지, 길을 모르는 자에게서 어? 길을 가라고 독촉을 한다는 것은 이것은 길을 가르쳐주지 않고 길을 가라고 외치는 것은 바로 위선자들이 하는 소리요. 모르는 사실을 아는 것처럼 남에게 전달하는 것 또한 위선자들이 하고 있는 일이옵니다. 어느 날 여러분들이 필히 알아야 할 것은, 나는 여러분들이 어떠한 일을 하건 그런 데 대해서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시대에서 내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남을 보고 어떻게 네가 잘못 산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여러분을 도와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세상에서 한을 짓지 말라. 그리고 실수로 인해서, 자신의 실수로 인해서 자기를 망치지 말라. 내가 여러분에게 당부할 수 있고 전달할 수 있는 말이 있다면 바로 이런 말이 옵니다. 모든 인자들이 한결같이 세상에 오면 깨어 있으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이 말은 자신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가 항상 생각하고 왜 그 일을 해야 하는가 생각하고 할 때 그는 자신이 하고 있는 일 속에서 자기를 같은 일을 하더라도 작게 망치고 큰 이익을 얻게 될 것이고, 또 절박한 상황이 아니면, 자신이 절박한 상황이 아니라면 자신을 망치는 그릇된 일을 줄게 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두고 이런 말이 오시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말을 항상 가슴 깊이 새겨서 여러분의 앞길에 불행이 없는 이런 준비를 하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